안녕하세요. 이달의 세일즈 전문가 김영진 부장입니다. 한성자동차 인천 송도전시장 방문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넓고 쾌적한 전시 공간에서 세일즈 전문가의 세심한 서비스를 통해 편안하게 메르세데스 벤츠를 만나보실 수 있는 한성자동차 인천 송도전시장입니다. 인천 송도전시장은 인천 송도 신도시 중심에 위치해 있고 주변 주요 지역의 고속도로와 지하철 등 다양한 교통편으로 연결되어 편리하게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메르세데스 벤츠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따뜻한 연말을 위한 추천 차량은 지엘씨 삼백 포매틱 차량입니다. 지엘씨 삼백 포매틱은 on off-road 주행에서도 효율적이고 다이나믹한 드라이빙을 경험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입니다. 벤츠의 안전성과 풍부한 옵션을 갖춘 차량인 만큼 적극 추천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설명은 한성자동차 인천 송도전시장에 방문하셔서 상담과 시승을 받아보세요. 또한 한성자동차 인천 송도전시장에서는 십이월 크리스마스 특별 포토존 이벤트와 이이백 아방가르드 시승 시 메르세데스 벤츠 크리스마스 ornament를 선물로 드립니다. 십이월에도 인천 송도전시장에서 세일즈 전문가와 함께 메르세데스 벤츠를 직접 경험해보세요.